Way back when you reckoned with your darkest fears, but don't pretend the devil's disappeared. Rainbow skies rising from the thunderstorm, on a falling star.
이승만에 의해서 비로소 해양 문명으로 돌아선 나라입니다. 그 이후에 우리는 오늘날 단군 이래 가장 유복하게 지금 이 풍요를 누리고 있죠. 근데 이 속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말씀하셨던 그 자유가 무엇인지 정말 지금까지 제대로 교육된 바 없고요.
Korea, as you know, Korea was formed in 1948, but for the first 40 years, it was a country that wanted to be a democracy, but we're not fully ready, because of North Korea.
이것이 역사전쟁이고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폄훼, 의도적인 폄훼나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는 세력의 역사전쟁의 일환으로 진행되어 온 일이라는 것을 인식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에서는 이승만 때문에 혜택을 본 만백성. 근데 그분들은 본인들이 잘나고 본인들이 뛰어나서 성취를 이루었다고 생각하지 그것을 이승만의 공로라고 생각하지 않아서 침묵했습니다. 반대로 이승만 때문에 피해를 봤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끈질기게 처절하게 이승만과 대한민국 현대사를 향해서 한풀이를 했습니다. 외적으로는
Young people in South Korea who were learning about democratic ideals in their schools could see that there was a distinction between what they were being taught about and what they were writing about and reading about, and the reality on the ground in South Korea, which
당시 이승만에 맞서 민주당이 뽑은 대통령 후보는 조병옥이었다. 그런데 갑자기 선거를 얼마 남겨놓지 않고 조병옥의 건강에 문제가 생겼다.
선거 직전 후보가 사망하고 만 것이다.
그때 야당의 대통령 후보 조병옥 박사가 미국 워싱턴 월터리드 hospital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 박사는 단독 후보이기 때문에 선거가 필요 없이 자동적으로 대통령이 된 사람이야. 3.15 부정선거는 이승만 박사가 무관해. 이승만 박사가 출마할 때에 자유당은 이기붕, 민주당은 장면. 그런데 장면이 인기가 많아가지고 우세해서 장면이 당선될 가능성이 막 그래가지고 자유당이 이기붕이를 부통령에 당선시키기 위해서 3.15 부정선거가 있었던 거예요. 그때 부정선거를 법적으로 잘못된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돼. 그러나 이 박사를 끌어내리는 조건은 돼서는 안 해.
우리가 이승만 대통령이 그 80이 될 때까지 막 대통령을 하게 만든 것은 잘못이라고 생각해요. 이제 건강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될 때는 좋은데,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뭐 그 측근들이 둘러싸고 눈과 귀를 막으면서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본인의 어떤 그 근본적인 생각하고는 상관없이 막 그 주변 사람들이 에워싸가지고 자기들 이해관계를 관철시키고 하는, 이제 그것을 왜 미연에 미리 막지 못했느냐는 정치적 책임을 지고 본인이 이제 4.19 때 사표를 내고 그랬는데.
당시 미국을 잘 아는 반일주의자 이승만에게는 마지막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가 남아있었다. 그것이 4.19가 일어나기 전 그가 4선 대통령에 도전해야 했던 이유이기도 했다.
The death of a dear friend, the poignancy of grief, ugly beatings by police, hatred reciprocated by students. All these were a part of the great drama that was.
근데 독재는 아니에요. 우리가 독재를 얘기하려면 의회가 마비가 돼야 되고 언론이 탄압을 받아야 되는데 뭐 그때 경향신문 사건이 있긴 했어도 그때가 지금 돌이켜보면 노태우 정부 다음으로 언론 자유가 또 의회 자유가 만개했던 때가 그때거든요.
지금 너무나도 우리는 흥분된 상태에 있습니다.
대통령 직을 사임할 것입니다. 정부의 대통령도 토지를 소유한 가문 출신에다가 그 대통령이 자기의 부담을 무릅쓰고 토지개혁안을 만들면은 그걸 심의하는 국회가 또 대토지 소유자들이고 해서 뭔가 그 법안을 약화시킵니다. 말하자면 구멍을 만들어.
Nationalists and being staunchly anti-communist.
문병구와 이승만이 그 오이스터베이에 도착합니다. 대통령을 만나기 위해서 의관을 정제해야 되니까 그 오이스터베이 시내에 있던 사진관에 가서 옷을 빌려 입습니다. 그래서 턱시도를 입고 그 다음에 이 큰 높은 그 hat이라고 하는 그 모자를 이제 빌려서 이렇게 입고, 그 당시로 얘기하면 이제 아마 그게 미국 사람들의 이제 정장이었겠죠. 1905년 11월에 우리가 얘기하는 을사늑약이라고 얘기하는 을사보호조약이 맺어지잖아요, 벌써. 그러니까 뭐 순식간에 그냥 조선의 모든 외교권이 박탈되는 그러한 걸 겪는 것을 보면서 이승만은 참 제가 볼 때 땅을 치지 않았을까, 땅을 치고 통곡하지 않았을까. 자기가 그때 가서 루즈벨트 대통령을 만나서 도움을 진짜 받을 수 있었으면 우리가 이렇게 을사늑약 같은 건 당하지 않았을 텐데, 이런 걸 생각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Lift your voice for those before us. We can rely on one another. Feel the pride, let's show our colors. We are heroes and dreamers. We are restless believers, stronger than ever. Never say never. Don't look back now. Don't look back now. Rise up, stand with each other. We are sisters and brothers, finding our place and running the race. We'll take our chance and seize the moment. Hold on tight and don't let go of all your hopes and dreams that light the way.
아니, 너무 좀 처참하네요, 이거. 전혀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예. 저기에 보이시는 독립기념관이 원래 이승만 기념관으로 썼던 곳입니다. 근데 지금 모두 쫓아내서 빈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게들 이 하와이에서 그렇게 그분의 업적과 노고를 폄하하는지.
이 세대들이 교육을 받았으면 좋겠는데 방법이 없어요. 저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그 이승만에 대해서 제가 이제 하면은 인터넷을 보세요. 어떻게 나오나. 살인자예요. 살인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건국 대통령을 갖다가 내세우지 않으면 이제 대한민국은 없는 거예요. 미래도 없고. 근데 어쩌다가 이 모양이 됐는지 좀 슬퍼요. 슬퍼요.
이승만이라는 인물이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대접을 받고 갔는지에 대한 가장 극명하게 요약한 말이 그 보수익의 이야기예요. 내가 자네를 안다네, 내가 자네를 알아. 자네가 얼마나 조국을 사랑했는지, 자네가 얼마나 억울한지를 내가 잘 안다네.
친구여. 그것 때문에 자네가 얼마나 고생을 해왔는지, 바로 그 애국심 때문에 그토록 비난받고 살아온 것을 내가 잘 안다네. 내 소중한 친구여.
조국 광복과 반공의 지도자로서 그 이름을 만방에 떨쳤던 전 대통령 우남 이승만 박사는 7월 19일 이역만리 하와이에서 향년 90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박사의 유해는 지난 23일 생전에 거리던 조국 땅에 말없이 환국했는데 21발의 조포가 은은히 울려 퍼지는 가운데 유해는 경건하게 운구됐습니다.
Now we have North and South Korea side by side. We have a point of comparison. Which system works better, communism in the North or liberal democracy in the South? The truth is, for about the first 20 or 30 years, it's unclear as to which system is actually functioning better. I happen to believe that democratization in the ROK is one of the most successful examples of democratization happening anywhere.
오케이. 잘 보셨죠? 천천히 조심스럽게 나오십시오. 넘어지면 큰일 납니다. 다 연세들도 있으신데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오셔가지고 성황리 마치게 돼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조심.
이승만 대통령 만세 한 다음에 대한민국 만세 두 번이요. 그리고 다 같이 만세. 자, 시작! 이승만 대통령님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